슬래시 사진 등호 티비엔 뇌섹시대 대시 문제적 남자 방송화면 캡처 문제적 남자에서 어린이들의 비티에스 캐리티비 멤버 캐리, 엘리, 루시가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십삼 일 오후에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뇌섹시대 대시 문제적 남자에서는 어린이 콘텐츠 동영상 채널 캐리티비 멤버 캐리, 김정현, 엘리, 이성인, 루시, 현채민, 가 게스트로 출연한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방송에서는 어린이 콘텐츠 동영상 채널 캐리티비 멤버 캐리, 김정현, 엘리, 이성인, 루시, 현채민, 가 출연했다. 캐리티비는 구독자 구백만의 조회수 칠십억 뷰를 기록할 정도로 어린이 콘텐츠의 강자다. 캐리는 학창시절 선생님에게 수학 도우미로 지정됐다. 캐리는 자신을 이과 능력자라고 밝혔다. 학창시절 내내 수학 도우미를 맡았다고 말했다. 엘리는 중국 일 위 사범대인 베이징 수도사범대학을 조기에 입학했다. 엘리는 전현무와 능숙하게 중국어 대화를 나누기도 했다. 루시는 영어, 일어에 불어까지 네 개 국어에 능통했고 출연진 앞에서 외국어 능력을 선사하기도 했다. 그리고 고삼 시절 백일만의 수능 수학 점수 사십 점에서 일 등급으로 올리기도 했다. 그 비결에 대해 루시는 수학 문제집을 몽땅 암기했다. 기출 문제까지 풀고 수능을 봤더니 일 등급을 맞았다고 밝혔다.